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남에는 필연적 만남이 있고 비필연적 만남이 있습니다. 필연적 만남이란 내 취사 선택과 상관없이 만나지는 만남을 필연적 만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고, 비필연적 만남은 본인의 취사 선택에 의해서 만나지는 만남입니다. 문제는 그 만남이 어떤 만남이냐도 중요하지만 그 만남을 어떻게 가져가느냐라고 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만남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아름다운 동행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총회는 백육 회 총회장이신 배광식 목사님께서 은혜로운 동행을 위한 기도회를 주장을 하고 전국적으로 전노회와 교회가 이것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아름다운 동행을 위해서는 바로 얼마나 내 자아가 꺾여지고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그리고 방향이 같아야 동행할 수 있고 또 그 만남을 좋은 만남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만남 속에서 자기의 에고이즘, 자기의 의, 이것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많은 관계성에 있어서 아름다운 만남을 갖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두에게 아름다운 만남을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소통의 기회가 필요할 뿐 아니라 우리의 자신들을 조금 진리 문제 아니면 그러려니 하고 우리가 좀 내려놓기도 하고 포기도 하고 양보도 하는 그런 삶이 되어질 때 우리의 만남은 아름다운 만남이 될 것이고 함께 공동체 생활 속에서 함께 동행하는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동행을 위해서 우리의 만남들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겨가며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졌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 모두 이래로 부름받은 사명자인 것을 기억하고 이 사역을, 이 삶을 잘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